예, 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헌입니다. 어, 지금 이 마늘에서 어, 이렇게 그 쫑에서 울, 얼룩덜룩 얼룩덜룩 하게 됐는데, 회장님 이게 그 왜 이렇게 됐습니까? 이거
이건 확산제를 썼습니다. 이거 카바, 작년까지는 카바 나오다가 농협에서 약을 사러 가면 이- 올해부터는 확산제를 주니까 저희들은 농가들은 잘 모르죠. 그러니까 농협에서 약 달라 뭐뭐에 대한 약을 달라 하면 그대로 준양 와서 밭에 와서 치니까 그걸 전혀 몰라요.
이게 전착제나 확산제를 써보면 이게 분이 벗어져 가지고 이미 병이 약간 왔을 때 약을 살포하기 때문에 분을 벗겨보고 나면 그대로 더 병이 많이 발생해요.
야, 이제 쓰지 말아요.
예, 그 전착제 쓴 그 양파밭에는 가보면 이제 삼 일 전에 비 오기 삼 일 전에 친 건 괜찮아요. 다시 분이 피어났어. 근데 비 오기 하루 전에 약 치면서 전착제나 확산제나 침투제를 써버리면 이 분이 벗겨진 자리에 다시 균이 침투해버려요. 균이 생긴 자리는 에, 분이 없기 때문에 전착제를 안 써도 균이 죽어요.
음,
그런데 멀쩡한데도 이 분을 벗겨가지고 병을 만들어 버렸잖아요. 병 주고 약 주고 이. 이거는 저 경제적 손실이 엄청나게 커요. 분을 벗겨버리면 침투를 한 거지. 이게 마늘 자체는 분이 많아가 양파 같은 건 병이 안 오게 돼 있는데 분을 벗기가 더 만드는 거죠.
아, 더 병을 더 크게 만들었네.
거기 지금 회장님이 이쪽으로 이리 가면서 쳤잖아요. 이쪽으로.
예, 예.
그럼 여기 딱 맞았잖아요.
어, 맞네.
뒤쪽은 멀쩡하잖아요. 뒤쪽은 멀쩡하잖아요.
예, 예.
회장님이 앞으로 들어가면서 친 쪽 여기만 맞았잖아요. 이쪽 앞쪽만.
그렇죠. 맞은 쪽만 그렇게.
그렇죠. 뒤쪽은 멀쩡하잖아요.
예, 예.
근데 양파 같은 경우는 병 왔다고 앞으로 치고 뒤로 치고 그냥 말라 죽어버려요. 앞으로, 앞으로 들어갈 때 치고 뒤로 들어갈 때 치고 뒤로 나올 때 치고 그러면 싹 다 말라 죽어요.
웬만하게.
근데 지금 이것 때문에 상당히 그 저 보기 싫잖아요. 우리 기분 이거 병이라 그러고 그런데 이게 저 병이 충분히 안 들 수 있는 자기 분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분을 벗겨버려서 그래요.
예, 그렇죠. 예.
그렇죠. 완전히 다르죠. 그 뒤쪽에 멀쩡하잖아요.
예, 깨, 예.
약은 많이 되는.
안 맞아요.
예.
깨끗해.
앞쪽만 딱 가버렸잖아요. 색이.
예.
그렇죠. 그 이게 전착제하고 확산제 이렇게 차이 나요. 이놈들이 처음 요 앞에 맞은 자리는 다 그렇고 뒤는 멀쩡하잖아요.
안 맞. 예.
그래서, 그래서 어, 이런 게 저 잘못된 거는 어, 우리가 바로 잡아놔야 되지, 이게 안 잡아놓으면 또 문제도 크고, 그리고 지금 이게 마늘이 키가 크기 때문에 쿨러에 물이 잘 안 가요.
맞네.
이것보다 키를 줄여도 되거든요. 요건 늦게 올라왔잖아요.
예, 예, 예.
없잖아요.
깨끗, 깨끗해요.
늦게 올라오니까. 예, 깨끗하죠. 그러니까 약을 치도 약 안 맞은 뒤쪽은 병이 없고 약 맞은 쪽만 병이 생기잖아요. 이렇게.
예, 맞아요.
예, 그렇기 때문에 이게 전착제나 확산제는 그 비가 오기 전에는 뭐 마늘의 그 병균을 잡을 때 전착제를 안 써도 그 병이 있는 자리는 분이 없거든요. 잡혀.
예.
그리고 이거는 응애라는 이런 게 없기 때문에 굳이 전착제를 안 써도 큰 장애가 없어요.
뭔 말인지 알겠습니다.
그렇죠. 그래서 우리가 노, 농가에서 알 건 알아야 되는데 이걸 모르고 이것 때문에 또 아, 병 걸렸다 또 걱정하잖아요.
아, 그렇죠. 저 오늘 저 어디서 뭐 약법이 저 좀 아는 분이 저한테 아, 원래는 이상하게 쫑에 병이 붙었, 이, 이 세균성 병이 더 붙었다고 그 얘기하니까 그 그게 야 그게 확산제 차이구나.
그렇죠. 그때 병이 이제 조금 조금 올 때,
근데 카바 칠 때는 덜 냈어요.
아니요, 그게 문제가 아니고, 어, <laughs> 비 오기 삼 일 전에 전착제 친 건 괜찮아요.
아, 삼 일째.
분이 벗겨지다가 새로 분이 만들어지고, 비 오기 하루 전날은 짚으면 분이 만들어질 시간이 없어가지고 병이 침투를 해버려요.
예.
분이 벗겨진 자리. 똑같은 약이에요. 그래서 차라리 전착제 안 쓰면 아무 병이 없다는 거죠. 이런 데이터를 갖다가 우리가 많이 그, 어, 농가에서 정보를 공유를 해야 되는데,
이 모르는 모르는 거 하나 알아.
그렇죠. 양파 쪽에도 제가 이런 방송을 많이 했습니다. 그러니까 양파 쪽에는 거의 이제 농가에 전착제 쓰지 마라. 꼭 쓸 때는 비가 오기 전에 삼 일 전에 써도 괜찮다. 그래서 이걸 갖다가 어, 알려놨기 때문에 이 농가들이 굳이 안 써도 되는 제품을 쓸 필요 없잖아요.
괜히 돈 들였잖아요.
그렇죠. 근데 이게 피부,
돈만 나가잖아요. 병 더, 병, 병대로 더 붙고.
피부가 상해가지고 더 보기도 싫고, 이게 또, 이게 저 또 이 균, 균은 살아있어요.
예.
이거는. 이 균은 살아있다고 해요. 침투를 했으니까.
맞네.
예, 살아있는데 병을 일, 그, 만들었잖아요. 긁어서 붙이면 만드는 거예요, 이거는. 돈 들이고 병 만들고, 병 주고, 요게 병 주고 약 주고. <laughs> 앞으로는 저 여기 안 해도 되겠지?
야, 알겠습니다.
예, 회장님.
맞네.